옛날 중국 주나라에 여미새로 유명한 유왕이 있었어. 철새미녀 포사를 보자마자 fall in love 해버린 유왕. 근데 이 냉미녀 포사는 뭔 이벤트를 해도 당최 웃지를 않음. 그러던 어느 날 주나라에서 실수로 외적 침입을 알리는 봉화를 피움. 깜짝 놀란 주변 제후국들 풀무장 출동했는데 알고 보니 허위 신고. 근데 똥 깨울려난 제후국들 보고 마침내 빵 터진 냉미녀 포사. 활짝 웃는 포사의 얼굴을 보고 유왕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썸 타는 두 남녀의 대환장 콜라보에 뚜껑 열린 주나라 제후국들. 그 후 포사를 웃게 만들기 위해 서프라이즈 불쇼는 계속되고 그러다 주나라의 견융이라는 외적이 리얼로 쳐들어오게 되는데 봉화를 아무리 울려대도 출동하지 않는 주변 제후국들. 결국 수도까지 고속도로로 뚫려버리는데 원래 수도를 버리고 동쪽으로 전국민 이주 프로젝트 가동. 이때부터 주나라는 망조가 들고 제후국 간에 피 터지게 싸우는 춘추전국시대가 시작되었다는 이야기.